다트계 최고의 선수를 만나보는 고품격 인터뷰 닷터뷰. 안녕하세요, 캐스터 레나입니다. 오늘은요, 어, 정말 다트라이브계 다크호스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유망주 선수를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이름하여 우리 조경원 선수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조경원 선수, 우리 많은 팬들한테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전 조경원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아, 근데 지금 저는 조금 당황스러운 게, 저는 조경원 선수와의 인터뷰는 굉장히 막 잔망스럽고 막 깨알스럽고 장난치면서 할 줄 알았는데 딱 각 잡고 <laughs> 이렇게 안녕하세요, 조경원입니다 이러니까 제가 굉장히 당황스러운데, 지금 너무 경기석과 인터뷰석의 차이가 너무 큰 거 아닙니까?
제가 인터뷰 때 너무 긴장을 많이 해서 차츰 가다가 풀릴 것 같아가지고.
네. 아, 그래요?
네.
아직은 조금 예열이 좀 안 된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예열을 위해서 우리 조경원 선수 셀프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피닉스에서 라이브로 넘어오게 된 트리니다드 소속의 조경원이라고 합니다.
일단 많은 분들께서 조경원 선수가 다트라이브로 넘어온다고 해서 많이들 기대를 해주시고 계신데, 혹시 그 계기 여쭤봐도 될까요?
진짜 해외 대회를 조금 나가보고 싶어가지고 그 전에 있던 곳과는 좀 다른 잘 던지는 사람들하고 좀 경험 삼아 좀 던져보고 싶어가지고 그게 좀 계기가 좀 컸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말인즉슨 내가 있어야 할 곳은 대한민국이 아니라 세계다. 나는 세계 클래스다.
아, 노력을 해서 그쪽을 조금 열심히 해보겠다 라는 거예요.
아니, 너무 겸손한데요? 원래 우리가 알고 있던 조경원 선수가 아닌데요. 지금 댓글이 달리는 소리가 여기까지 막 들리는데요. 조경원 무엇? 막 <laughs> 겸손 무엇? 막 이렇게 댓글이 막 달리는 소리가 들리는데.
제가 원래 보기하고 좀 달라가지고.
아, 그래요? 일단 많은 분들, 특히 다트라이브 팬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뭐 알고 계신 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케이디에프 식스틴에서 조광희 선수를 꺾고 어쨌든 일 위를 하셨습니다.
네.
그러면서 많은 다트 팬들에게 이름을 또 알리게 되셨는데 그때 기분은 어떠셨어요? 사실 쉽지 않은 상대들을 많이 꺾고 올라오셨는데.
너무 좋았어요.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좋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음. 어.
이번에 어떻게 될지요?
레그 접전.
오, 토니 시작!
아, 토니 일 위로.
자, 바로 지우죠.
아, 십오 지우고.
자, bull.
어, 점, 점수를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오, bull로 갔네요. 이야.
네.
와. 아, 트리플.
야, 조경원. 오!
경기를 야, 끝냅니다.
마무리 짓나요? 야!
<laughs>
이야.
<laughs> 야, 진짜.
그러면 케이엔에프 어, 파이널 식스틴에서 사실 아버지의 언급을 조금 하셨었어요.
네.
아, 혹시 그 이후에 조금 변화가 있으셨나요? 아버지와의?
지금 보, 아빠 보고 계실 건데 제가 다트를 못하게 될 뻔 했어요.
네. 부모님의 반대로, 예.
네. 그러니까 어리니까 이제 일해라 이런 식으로 나오셔가지고 저는 다트를 더 하고 싶은데, 근데 이거 이번을 계기로 약간 다트를 조금 더 할 수 그러니까 할 수 있다라고 믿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그게 너무 아빠만 아빠만 생각이 좀.
음. 있지 않을까. 예. 네. 예. 예.
음, 그 이후에 제가 가서 딱 일 대일로 얘기를 드렸어요.
음.
그냥 해보고 싶다.
오. 음.
다트 진짜 한번 해보고 싶다.
음.
근데 안 된다고, 안 된다라기보단 그냥, 예, 내, 안 내켜 하셨는데, 그러다가 이제 제가 그냥 계속 하고 싶다 하고 싶다 하고 또 다른 어떤 거 나가서 또 그것도 성적을 좋게 냈는데, 이제 그렇게 되면서 한번 또 조금만 더 해봐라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내켜하시지 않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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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다시
야, 이거는 박수 쳐드릴만 하네요.
원래대로.
진짜 축하드립니다. 이제 마음의 짐을 조금 덜어내셨네요.
네, 이제 다트만 잘하면 되죠.
<laughs> 그러면 이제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제가 말이죠. 저희도 다터뷰의 소식통이 아주 보통이 아니거든요. 조경원 선수의 과거를 조금 캐봤습니다. 불안하신가요? <laughs> 무슨 과거를 캤을지? <laughs> 제가 듣기로, 제가 알기로 조경원 선수가 다트를 하기 전에 야구 선수를 하셨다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네, 네, 맞아요.
포지션은?
어, 내야수를 하다가 이제 고등학교 넘어와서 이제 투수로 전향을 했었어요.
네. 어, 약간 그 투수를 했던 경험이 다트 하는데 도움이 좀 되시긴 하셨나 보네요. 어떠셨나요?
어, 투수가 공 던질 때 포수의 미트 글러브를 보고 던지잖아요.
네. 응.
그러면은 이제 처음, 지금은 좀 다른데 처음은, 처음에 할 때는 약간 그런 걸 생각하면서 던졌었어요.
응. 네. 어,
그러니까 그쪽 이제 불이 뭐 가운데가 이제 그거라고 치면 그쪽이 가운데 포수 미트다라고 생각을 해보고 던져보고 또 해봤는데 그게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어, 음, 음.
어차피 던져 넣어야 되는 데는 똑같으니까.
그렇죠. 아무래도 그 다트 처음 할 때 맞추는 것만 해도 잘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나중에 이제 실력이 가면 갈수록 어쨌든 내가 던지고자 하는 영역에 맞추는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처음부터 그게 굉장히 잘 되셨을 것 같아요.
네네.
아무래도 던졌던 경험이 있어서.
네, 맞아요. 네, 다른 사람들보다 처음 하는, 같이 처음 하는 사람들보다는 조금 나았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막 사람들이, 선수들이 와가지고 던지는데 계속 가운데 맞는 거 보고 어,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어. 음. 오. 그러면은 아무래도 그 경험 때문에 일반 초보보다는 엄청 잘하셨겠네요.
네, 맞아요.
네.
금방, 그리고 금방 올라왔어요.
오.
처음에.
이제 슬슬 자신감이 올라오는데 <laughs> 인터뷰하는데. <laughs> 자, 그러면 여기서 다터뷰에서 한번 검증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신감이 얼마만큼 물올랐는지 여기서 살짝 부탁을 좀 드려볼게요. 조경원 선수의 그, 어, 야구 투구 폼, 던지는 폼을 저희가 여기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네.
부끄럽지만 않으시다면.
네. 네, 네.
이렇게 어떻게 살짝 일어나셔서.
어, 근데 야구 자세는 약간 그 뭐라 그러지?
네.
제가 밑으로 던지는 그거여서.
아, 아, 언더핸드세요?
네.
아, 그렇구나.
빠르게 안, 아, 안 해도 되죠?
네, 천천히, 네, 천천히.
그냥 천천히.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아, 떨려. 아!
<laughs>
아! 아!
이거 방송에 나가도 괜찮겠어요?
아! 아, 몸을 안 풀고 해가지고.
<laughs>
아.
자, 그러면 조경원 선수의 그 선수로서의 이야기를 지금까지 들어봤다면 이제 인간 조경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다터뷰의 시그니처 코너죠. 다섯자 토크를 함께 하겠습니다.
빠밤.
빠밤, 좋았다.
<laughs>
<laughs> 과연 조경원 선수는 얼마나 순발력이 뛰어날 것인지. 자, 그러면 간단하게 첫 번째 질문. 취미는 뭐야?
스타 보는 거?
스타 보는 거.
네.
어느 선수를 가장 좋아하셨나요? 스타에서?
어, 스타에서 저는 이영호 선수예요.
또 승부사를 또 이렇게 완결한, 어, 완전체를 또 이렇게 좋아하시는구나. 본인도 그런 선수가 되고 싶으신가요?
그런 선수가 되면 좋죠. 진짜 영호, 진짜 스타원 지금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일 등을 하고 있으니까 계속 그냥 저도 열심히 해서 일 등을 할 수 있게끔 그 선수처럼 열심히 노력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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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 근데 조경원 선수가 좋아요. 왜냐면 이때까지 다터뷰를 했던 사람들은 다 취미가 뭐냐 그러면 다트 동영상, 다트 던지기. 아, 식상해, 식상해. <laughs> 제대로 제가 원하는 대답을 해주셔서 아, 좋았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이거는 좀 상대방은 어떨런지 몰라도 조경원 선수의 마음속에 정말 진실된 대답을 저희는 원해요. 진실되게 대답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 라이벌 누구?
이동주 선수.
오, 친한 친구라면서요. <laughs>
같이 오래 있어서 친하지만 같이 게임도 많이 했고 같이 잘할 때 잘했고 그랬었던 선수라서 저는 라이벌로 생각하고 있어요.
음, 네. 음, 음, 네. 음, 자, 그럼 다음 질문. 이거는 이제 우리 선수분의 다트 인생에 있어서 언제가 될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전성기 언제?
지금 이 순간.
우와,
지금 이 순간.
우와, 우와, 지금 이 순간, 와, 진짜 역시 자신감이 넘쳐 흐르네요. 어쨌든 처음 시작할 때보다 지금이 훨씬 더 완성형에 가깝다라고 평가를 하시는 건가요?
네, 뭐 일월 달에 대회 했었을 때도 그렇고 그때 그 전에 좀 못하다가 이제 그때도 솔직히 많은 기대를 안 하고 와서 대회를 했는데 성적이 좋게 나오고 그 뒤로 계속 이어가고 있어가지고 저는 지금이 아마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전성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자, 그러면 오늘의 마지막 질문입니다. 최종 목표는?
당연히 우승.
<laughs> 당연히 우승.
네.
스테이지 파이브뿐만이 아니라 세계대회에서도.
네. 네.
네. 혹시 그러면 본인이 언제까지 다트를 하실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계세요?
정말 하고 싶은, 하고 싶을 때까지 하고 싶은데 그게 뭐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라서 아직 나이가 어리니까 그냥 할 수 있을 때까지는 해보려고.
음. 음. 음.
잘하고 있으니까.
음. 마음이 변치 않을 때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좋습니다.
네.
인터뷰하는 내내 느낀 거지만 뭔가, 어, 부끄러워하고 떨려하는 모습 가운데서는 본인 안에 내재되어 있는 자신감만큼은 정말 프라이드만큼은 굉장히 센 그런 선수라는 걸 느꼈습니다. 해서 보여지는 개구장이 같은 모습이지만 경기에서는 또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조경원 선수가 어, 스테이지 파이브에서 어떤 성적을 거둘지, 그리고 앞으로 또 세계 무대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지속적으로 관심 부탁드리면서 다터뷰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우리 조경원 선수였고요. 저는 다터뷰의 레나였습니다. 여러분 다음 인터뷰로 인사드릴게요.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안녕.
<laughs>